안녕하세요. 오늘은 건강관리에 대한 중요성에 대해 이야기해 보려고 합니다. 우리는 모두 건강한 삶을 살고 싶어 합니다. 하지만 건강을 유지하기 위해서는 지속적인 관리가 필요합니다. 그래서 오늘은 건강관리의 중요성과 함께 어떻게 건강을 유지할 수 있는지에 대해 알아보겠습니다. 첫 번째로 건강관리의 중요성에 대해 이야기해 보겠습니다. 우리 몸은 자연스러운 상태로는 건강한 상태를 유지하기 어렵습니다. 우리는 일상적으로 노출되는 유해한 환경으로부터 우리 몸을 보호해야 합니다. 또한 우리 몸은 계속해서 변화하고 노화되기 때문에 지속적인 관리가 필요합니다. 건강한 삶을 살기 위해서는 우리 몸에 대한 관심과 관리가 필수적입니다. 그렇다면 건강을 유지하기 위해 어떤 방법들이 있을까요? 먼저 건강한 식습관을 유지하는 것이 중요합니다. 적절한 양의 영양소를 섭취하고 균형 잡힌 식단을 유지하는 것이 필요합니다. 또한 충분한 수면을 취하고 규칙적인 운동을 하는 것도 건강에 좋습니다. 두 번째로 습관적인 행동을 조절하는 것이 중요합니다. 흡연, 음주, 스트레스 등은 우리 몸에 해로울 뿐만 아니라 건강에 직접적인 영향을 줄 수 있습니다. 이러한 습관적인 행동을 조절하고 건강한 습관을 만들어 나가는 것이 중요합니다. 세 번째로 정기적인 건강검진을 받는 것이 필요합니다. 건강한 삶을 살기 위해서는 본인의 건강 상태를 알고 있어야 합니다. 따라서 정기적으로 건강검진을 받아 건강한 삶을 유지하는 것이 중요합니다. 네 번째로 건강한 사회관계를 유지하는 것도 중요합니다. 가족이나 친구, 동료, 이웃 등과 좋은 관계를 유지하고 소통하면서 사회적인 지지를 받는 것이 건강에도 긍정적인 영향을 미칩니다. 마지막으로 스스로 건강을 관리하는 것도 중요합니다. 건강한 삶을 살기 위해서는 자신의 건강 상태에 대해 책임감을 가지고 스스로 건강을 관리해야 합니다. 건강한 습관을 유지하고 건강에 대한 관심을 가지는 것이 스스로 건강을 관리하는 첫걸음입니다. 요약하자면 건강관리는 우리의 삶에서 매우 중요한 부분입니다. 건강한 식습관, 습관조절, 정기적인 건강검진, 건강한 사회관계 유지, 그리고 스스로 건강을 관리하는 것이 모두 건강한 삶을 유지하는 데 필요한 요소입니다. 이상으로 건강관리에 대한 중요성에 대해 이야기해 보았습니다. 건강한 삶을 위해서는 지속적인 관리와 노력이 필요하지만 그 노력이 우리의 삶을 더욱 풍요롭게 만들어줄 것입니다. 감사합니다. 구독과 좋아요는 영상을 만드는데 많은 힘이 됩니다.